어, 포도막염으로 해서 녹내장이 되는 경우 스테로이드제를 쓰게 되면 염증 치료, 포도막염 염증 치료, 뭐 스테로이드를 쓰게 되는데, 그런 포도막염으로 인한 녹내장에 한약을 써도 안압이 올라가나요? 한약에 스테로이드제를 쓰는 건가요? 스테로이드, 어, 한약을 써도 어, 녹내장에 안압이 안 떨어지고 포도막염에 으로 인한 녹내장에 양약처럼 한약에도 스테로이드제가 있어서 안압을 오르게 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한약은 스테로이드제를 쓰는 게 아니라 자가면역 질환의 청열, 해독, 이수, 명목이라는 원칙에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청열, 열과 독소를 없애고 이수, 부종을 배출하면서 어, 안방수 배출이 잘 되게 하면서 눈을 맑게 한다. 스테로이드제라는 개념보다는 혈액, 혈액에 있는 독소를 없애고 또 혈액의 칠십 퍼센트인 물을 콩팥을 통해서 배출함으로 인해서 독소와 어, 물에 탁한 것, 어, 우리가 혈액이 있으면 혈액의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그럼 물 자체에 염증이 막 떠다닙니다. 뿌연 염증. 혈액은 독소가 있고 그 칠십 퍼센트는 물은 염증으로 인한 찌꺼기들이 떠다닙니다. 그래서 포도막염을 자주 앓는 분들, 또 포도막염으로 인한 녹내장이 있는 분들은 신장 기능에서 어, 소변, 소변에 염증이 섞여서 나오거나 또 신장의 기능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신장이 소변을 걸러내서 맑게 이렇게 정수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염증이 섞여 있는 이런 물들, 소변이 있게 되면 그걸 걸러내는데 힘들어져서 신장의 염증 수치가 올라간다. 어, 나 콩팥에는 염증이 없었는데 왜 신장이 안 좋다고 그러지? 포도막염을 앓게 되면, 염증을 앓게 되면 염증이 섞인 물을, 독소가 섞인 물을 콩팥에서 걸러내는데 힘들어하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나빠질 수가 있고, 또 소변에서 출혈이 나올 수가 있고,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데 피가 섞인 소변이 나올 수가 있고, 또 단백뇨가 나올 수 있고, 또 염증이 섞인 것들이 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약은 요약해서 얘기 드리면 어, 포도막염 때문에 녹내장이 오는 경우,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못 쓰는 경우, 오히려 한약을 써서 어, 포도막염을 반복되면서 안압이 오르는 경우 한약을 쓰게 되면 혈압, 안압이 쭉 떨어집니다.
한약을 스테로이드제, 뭐 감초, 뭐 녹용, 인삼, 홍삼 이런 걸 카페인 이런 종류를 쓰는가 보다. 기운이 없으니까. 그렇게 한약을 생각하니까 한약을 먹으면 안압이 오르고 뭐 더 혈압이 오르고 그러지 않. 한약은 홍삼, 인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카페인이 있는 게 아닙니다. 아까 얘기 드렸듯이 청열, 이수, 명목, 열을 내리고 독소를 없애면서 소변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또 잘 나가게 해서 어, 포도막염으로 인한 안압 상승을 치료하는 거지, 스테로이드제를 쓴다 이런 개념은 양약의 개념입니다. 요약해서 얘기 다시 드리면 어, 한약으로 포도막염에 또 포도막염으로 인한 녹내장에 이 안압이 오를 때 한약을 먹어서 더 안압이 오른다. 그것은 어, 이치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